네, 안녕하세요. 나노팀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세력캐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나노팀 주가를 보시면은 12월 16일 날 상한가를 갔고요. 12월 19일 날 또다시 한번 상한가를 갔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국인과 기관이 매수세로 들어오면서 어느 정도 이제 상승을 하면서 이제 마감을 했는데요. 며칠 전 뉴스 하나가 나왔어요. 그 스페이스X가 상장을 한다는 이제 소식이 전해졌는데요. 그러면은 이 뉴스가 왜 나노팀 주가를 폭등을 시켰을까 라는 이유에 대해서 좀 살펴봐야 되는데요. 보시면은 스페이스X 상장 관련주들이 이제 줄줄이 급등이라는 기사가 나왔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소재 납품 이력 있는 나노팀이라고 나와 있죠. 또 다른 스페이스X 관련주로 분류되는 나노팀도 강세다. 나노팀은 이제 배터리로 열을 외부로 방출해 성능 저하와 화재 위험을 낮추는 이제 방형 소재인 갭필러와 갭펠드를 제조하는 기업인데요. 이 스페이스X의 액상형 방형 소재를 납품한 이 이력이 부각되면서 주가가 이제 탄력을 받은 것으로 보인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그러면은 이 스페이스X가 무엇이냐? 우리가 아주 잘 알고 있는 그 일론 머스크가 2002년에 창업한 회사로 로켓 발사와 위성통신 사업을 함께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이 스페이스X의 기업의 가치는 최대 2220조로 나와 있죠. 우리나라 기업인 삼성전자가 한 4개를 합친, 시총 4개를 합친 기업이랑 맞먹습니다. 여러분, 그 삼성전자가 망하면은 우리나라가 망한다는 얘기도 있잖아요. 이거는 이제 오픈 AI보다 이제 월등히 높은 가치를 뜻합니다. 어마무시한 이제 기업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스페이스X야말로 이제 현존하는 우주 로켓 발사 회사들 중에서 단연 대체 불가능 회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는 이 로켓 회수에 관한 기술을 말할 수가 있는데요. 최근 중국의 한 로켓 회사인 랜드 스페이스에서 로켓 회수 시도 중에 폭발했다는 소식이 있었는데요. 스페이스X는 이 로켓 회수를 성공한 지 한 10년이 넘었다는 대목에서 그 실력과 기술 차이를 이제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력을 가진 기업이 이제 내년에 상장을 한다면은요, 어떻게 될까요? 그리고 이 기업에 납품한 이 나노팀의 주가는 어떻게 될까요? 어마무시하겠죠. 그럼 여기서 납품을 한 이력이 있는 이 나노팀의 주가는 이제 앞으로 어떻게 보는가 하면은요, 이슈로 인한 이제 변동성은 있겠지만 저는 이제 아직 상승할 재료가 아직 많이 남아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러한 근거들이 무엇인지 제가 말씀드리기 전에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영상도 좋지만 실시간으로 이제 빠른 대응을 받아보실 분들은 이 번호로 나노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제가 매수 매도 타점 잡아드리겠습니다. 다시 한번 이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나노팀이 이 스페이스 이 스페이스X 관련 이슈 말고도 2차전지, 이 2차전지 반등할 때도 이제 같이 움직이는 두 가지 테마를 가지고 있는데요. 어떤 회사인지 보시면요. 이 나노팀은 이제 갭필러, 그 다음에 갭패드, 이 두 가지가 이제 핵심 부품인데요. 이제 국내 최초로 전기차 배터리용 열관리 소재를 이제 국산화하였습니다. 현대차 그룹의 전략적인 파트너로서 이 갭패드랑 이 갭필러, 이 두 가지를 납품을 하고 있는데요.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드리자면요. 이 전기차의 배터리는 충전하거나 방전할 때 이제 엄청난 열이 발생을 하잖아요. 근데 만약 이 열을 관리하지 못한다면 배터리 성능은 떨어지고 수명도 이제 급격히 줄어들게 됩니다. 그리고 제일 심각한 문제는 이 화재, 이 화재가 날 수도 있는 이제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기차에는 배터리 온도를 조절하는 이 냉각 시스템이 필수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제 나노팀의 기업의 이제 갭필러라는 이제 부품이고요. 그리고 이 갭패드라는 부품인데 배터리 팩의 이 겉면에 붙이는 고체 형태의 이 패드입니다. 갭필러는 순수 전기차에 적용이 되고요. 갭패드는 이제 하이브리드나 이제 수소 전기차에 적용이 됩니다. 방열 기능뿐만 아니라 이제 노이즈와 쿠션 기능도 이제 겸비하고 있는데요. 경쟁사 대비 무게는 10kg 내외이고요. 원가 경쟁력은 40에서 한 50% 수준으로 경쟁사 대비 이제 우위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이제 배터리 셀을 900도로 이제 가열을 했을 때 나노팀 제품은 이제 경쟁사 제품 대비 배터리 셀 온도 상승 속도가 이제 현저히 느리게 진행되고, 이제 열 차단 효과는 이제 경쟁사는 5분이고요. 이 나노팀은 한 15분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모든 측면에서 압도적인 기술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 고객사의 요구에 대한 유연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제 현대차 그룹 비중이 한 90% 정도 되는데요. 2024년부터는 이 BMW 등 이제 해외 업체 납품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제품이 있는데요. 이 열 폭주 차단 패드라는 제품이 있습니다. 이게 좀 핵심적인 제품인데요. 배터리가 가열되어 이제 통제 불능으로 이제 뿜어져 나오는 열 폭주라는 현상이 있는데요. 이거를 막는 제품입니다. 이 1000도씨의 온도도 이제 열을 견딜 수 있고요. 10분 이상 이제 화염 확산을 차단을 하게 됩니다. 이게 만들어진 이유는 최근 이슈로 인한 그 전기차 화재 사건들이 너무 많아서이기 때문인데요. 이것 또한 경쟁 제품 대비해 이제 50% 낮은 가격과 이 3배 이상의 성능을 이제 확보를 했습니다. 기존 방열 소재보다 평균 판매 단가가 약 한 3배 높아서 내년 본격 양산이 이제 시작이 되면은 이 매출과 영업이익이 이제 비약적으로 이제 성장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이 전기차 화재에 대해서 이제 경각심이 높아지면서 ESS 시장으로서의 확장성도 이제 매우 높을 것으로 전망이 됩니다. 이 스페이스X가 상장할지는 이제 앞으로 반드시 체크하면서 대응이 이제 필수적입니다. 그리고 이 본업인 전기차 소재 분야에서도 이제 앞으로 기대할 만한 충분히 호재가 있습니다. 제가 실시간으로 이러한 정보 등을 바탕으로요, 이제 기준과 이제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 드릴 테니까요. 이 번호로요, 나노라고 문자 신청 남겨주세요. 나노팀 같은 경우는 이 기업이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기술력과 이제 실적을 바탕으로 이 주가의 흐름이 결정되기도 하지만요, 스페이스X라는 이슈로 인해 이제 변동성이 이제 굉장히 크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는 반드시 혼자 대응하지 마시고요. 꼭 대응 받아 보시길 바라면서요. 마지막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